음, 안녕하세요. 어제 오클랜드 동쪽 바다에서 잡은 무늬 오징어입니다. 싱싱한 횟감 오징어인데요. 보통은 우리가 요거를 회로도 먹을 수도 있고 통찜으로도 해 먹을 수도 있습니다. 싱싱한 거에 한해서 말이죠. 근데 이게 통찜을 먹을 때는 이 안에 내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건지, 그리고 내가 먹는 게 무엇인지 되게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요 오징어를 갈라서 그 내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기관별로 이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다리 길이까지 쭉 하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커다란 무늬 오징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잡은 오징어입니다. 자, 한번 갈라 보겠습니다. 아, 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오징어 다리가 이렇게 있고요.
네.
보면은 총, 음, 하나, 둘, 자, 이렇게 오징어 다리가 몇 개죠?
오징어 다리가 음, 어, 여덟 개인가?
어, 여덟 개, 열 개입니다. 열 개. 지금 보면은 얘도 열 개의 다리를 갖고 있고요.
네. 네.
지금 두 개는 촉수입니다. 여덟 개가 다리, 두 개는 촉수. 요걸로 해서 먹이를 딱 잡아서 먹는 거, 잡는 거죠. 보면 아직도, 아직도 요 빨판이, 오, 오, 오. 빨판이 이렇게
네.
제, 제 팔을 먹으려고, 어, 그 느낌이 있어요.
엄청 끈적끈적하네요.
그 빨판.
네.
어, 한번 해볼래요?
네. 저도 한번 해볼게요. 엄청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여기 끈적끈적해요.
끈적끈적하죠.
네.
자, 여기 기관을 볼 텐데, 이 보면은, 야, 이렇게 약간 뭔가 막이 덮여져 있는 게 보이고요.
네. 네, 엄청 흐물흐물하네요.
여기 보면 다리, 그리고 이거 눈이 있죠? 눈.
네.
그리고 여기 안쪽을 보면은 입이 있습니다. 입.
네.
입 안에는 또 이렇게 단단한 단단한 뭐랄까 이빨 같은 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쪽을 보면은 음, 이렇게 보면 구멍이 뚫려져 있죠.
네.
이게 이제 오징어가 똥을 싸기도 하고 먹물을 뿌리는 그런 구멍이기도 합니다.
네.
그 여기 보면은 내장기관들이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네.
요 까만색 요 부분이 어, 아가미고요.
네.
그리고 아참, 그 오징어는 세 개의 심장을 갖고 있습니다.
네.
하나는 이제 메인 심장이고 두 개의 심장은 요 아가미로 호흡하는 음, 역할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뭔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요게 암컷인 것 같아요.
네.
요 동글동글한 게 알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 까만색 요거 보이죠? 이게 먹물주머니입니다.
네. 음.
먹물주머니. 그래서 이거 터지면은 이제 으아 난리 나겠죠?
네.
한번 요 분리를 해볼게요.
네.
오. 이렇게 분리를 하게 되면은 여기 보면은 아가미가 같이 이렇게 쭉 딸려 올라오려고 하는데 요거는 바닥에 딱 붙어 있고 싱싱해갖고 아주 잘 딸려오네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 몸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날개가 있고 요 몸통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아가미가 연결돼 있고요. 요 아가미는 띄워 버릴게요.
네.
그리고 요 중간에 보면은 요 뼈가 있습니다.
네.
요거 보통 요, 요 부분을 또 잘 간수했다가 나중에 뭐 이제 회를 접시에 이쁘게 플레이팅 할 때 쓰기도 하던데요.
네. 네.
저도 이렇게 한번 닦아서 보여드릴게요.
저 한번 만져봐도 되나요?
얇은 플라스틱 막처럼 돼 있어요. 네, 만져보세요.
네, 신기해요.
깃털 모양 같이처럼 생기기도 했고, 네.
네, 예뻐요.
이 안에도
네, 지금 씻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징어를.
씻어서 요 몸통은 날개랑 한번 분리를 해볼게요.
네.
완전 하얘졌어요.
그쵸? 요 날개 부분,
네.
이렇게 날개와 몸통이 분리가 됐습니다.
네.
네. 이렇게 껍질이 잘 분리가 됐습니다.
네.
이 겉껍질이랑 속 막이 있는데 이걸 잘 분리해야지 이제 나중에 뭐 회로 먹거나 할 때 식감도 좋고
네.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더 맛있게 먹고 싶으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보면은 이게 깨끗하게 분리가 됐습니다. 네, 뭐 몸통은 이렇게 됐고요.
네.
자, 그러면은 요 부분, 여기 요 내장 부분을 한번 분리를 해볼게요.
네.
저는 간단히 이렇게 구분을 해서, 자, 입이랑 안에 있는 그 뼈,
네.
이 부분 아예 이것도 이렇게 넣고, 아, 그리고 촉수 부분 같은 경우는 얘가 뭐 먹이 활동할 때도 쓰고 뭐 이것저것 잡고 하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좀 dirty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제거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꼭 제거해 주세요.
제거하고, 자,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요 딱딱한 요 입 부분도
제거해 줘야 됩니다.
부리처럼 생겼죠.
네.
그래서 여, 영어로도 이걸 beak이라고 합니다. Beak.
네.
마치 부리처럼 생겼죠. 새부리처럼.
네.
음.
검은색 부리같이 생겼어요.
음. 네. 요것도 제거.
네, 꼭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사실 요 눈 같은 것도 저는 좀 먹기 어려울 것 같아서 제거.
눈 같은 부분도 제거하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서도 여기 보면은 이게 위장인 것 같고요.
네.
보면은 얘가 먹은 먹이들이 여기에 다 저장이 되겠죠.
네.
여기는 어떻게 보면 다 살코기 부분이라서 여기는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여러분도 저기 부분 한 번쯤은 먹어보세요.
아, 먹물이 터졌다. 요, 요게 은색 부분이 바로 그 먹물집입니다.
네, 먹물이 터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다 터지지 않게 조심조심.
꼭 요거 조심조심 해줘야 됩니다.
안 돼!
먹물이 다 묻었어요.
터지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터졌어요, 여러분? 도마가 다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씻는 중입니다.
씻어도 씻어도 계속 나와.
네, 어떡해요, 여러분.
으아.
조심조심 했어야 되는데요.
어, 먹물이 다 묻고 있어요. 지금 아까 먹물을 써가지고 끝이 없이 계속 나와요.
일단 요거를 다시 여기다가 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해놓고 칼도 닦고 가위도 닦고.
우와, 도마가 시커매졌다.
네, 도마가 시커매졌어요. 그래서 다시 씻고 있어요. 도마는 다행히 잘 돼요. 잘 씻겨져요. 도마가 다시 깨끗해졌어요, 여러분. 오징어 다리 부분도 찍, 어, 씻고,
이거는 내장 부분입니다.
아, 내장 부분도 씻고.
다리 부분은 아까 씻었어요. 음, 보면 먹물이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네, 다행입니다.
으아, 아직도 이 먹물이 어딘 얼마나 많이 나오는 거야 도대체. 아직도 나오네.
그래서 먹물을 최대한 터트리면 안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맞아요. 먹물을 터뜨리면 안 돼요. 먹물집은 잘 분리를 해야 되는데, 자,
저희는 먹물이 터지고 말았죠.
먹물이 터지면 어떻게 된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터뜨린 것 같죠? 우와, 아직도 계속 나오네.
먹물이 끝도 없이 계속 나와요. 많이 닦았는데도.
음, 심장이 이건가? 요게 아마 알일 거고요.
네.
요게 이제 오징어 암컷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여러분, 암컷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게 암컷이었던 것 같고, 요게 그래서 알인 것 같고,
네, 알인 것 같아요. 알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징어의 알은.
그리고 요게 뭘까?
여러분, 저게 뭘까요? 아는 분들은 댓글로 써주세요.
생식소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요게 아마, 그리고 요게 위장일 거고,
이게 생식수일까요? 저게 하얀 게? 네, 저게 위장이에요.
애들이 먹고 난 거 여기서 아마 다 소화를 시킬 겁니다.
네.
요게 위장이고,
네, 저게 위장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요게, 음, 요게 심장 아니다. 아, 요것도 위장인 것 같다.
네, 저것도 위장이에요.
뭔가 먹, 얘가 먹은 찌꺼기들이 있는 것 같아.
네.
그리고 요게 심장이랑 나머지 그 기관들인 것 같습니다.
먹물이 너무 아직도 나오는데요? 오징어가 다시 검해졌어요. 도마도 다시 좀 더러워져. 여러분도 먹물 오징어가 쏘지 않게 조심히 다뤄주세요.
음. 아마 지금 여기 이, 이게 지금 먹물이 다 짜져서 나온 이 먹물집 잉크색, 이게 아까는 통통했었는데 지금 먹물이 다 나와갖고 쪼그라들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요 나머지 부분이 아마도 심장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심장입니다, 여러분. 저거는 잘라줍니다.
막 같은 걸 한번 다 제거를 해봤어요.
네.
그리고 요거를 한번 마지막으로 떠보겠습니다. 뭔가 주머니 같은 느낌?
네.
일단 요건 다 집어넣을게요.
네.
알도 다시 한번 도마 한 번만 더 닦고.
도마도 다시 닦을게요.
과연 이게 뭘까요? 뭔가 단단한 느낌이 드는데 이게 아마 얘가 먹은 위인 것 같습니다. 위.
위.
위. 그래서 열어보니까 뭔가 소화되고 남은 물고기의 뭐 뼈 같은 느낌?
네. 네.
냄새는 뭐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네.
근데 보면은 뭔가 딱딱한 것들이 있어요. 뭐 생선 비늘 같기도 하고 뼈 같기도 하고. 이게 완전 다 으깨진 상태로 있습니다. 음, 여기 위였네요.
이렇게.
음.
위였어요, 여러분.
이상 무늬오징어 해체를 해봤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네.
끝.